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의 결정들을 할 때가 있을 겁니다. 뭐 항상 뭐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참 많겠죠. 특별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중요한 선택을 내릴 때 참 망설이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요? 조금 걱정하고 이게 맞을까? 이게 맞을까? 라고 좀 염려할 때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어떤 결정을 내리는데 가장 큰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 잘못된 결정을 내릴 것에 대한 두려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결정하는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어떡하지? 이게 정말 잘못된 결정이면 어떡하지? 이렇게 해서 손해를 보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어떤 결정을 내리는데 참 장애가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은 어, 결, 잘못된 결정을 내릴까봐 우리 두려움을 느껴본 적이 있으셨나요? 언제 그런 두려움을, 두려움이 생기셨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그 두려움을 극복하셨었나요? 어, 청년 사역을 하다 보니까 청년들을 만나다 보면 매일 이야기, 항상 이렇게 몇몇 청년들 중에 대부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지금 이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하나님 뜻이 아닐까 봐 참 걱정이 돼요. 이게 아니면 어떡하죠? 어떻게 결정해야 되죠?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듣게 되곤 합니다. 혹시 현재 자신의 결정이 잘못되었다고 후회하고 자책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정이 아닐까 봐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두려워하고 계시는 분이 계실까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거나 곧 가질 예정이신 우리 성도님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있기를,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요, 이미 잘못된 결정으로 이 난감한 상황 속에 있거나 이 중요한 결정 앞을 두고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또한 잘못 선택하면 어쩌지 하며 이 마음속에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좀 두 가지 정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먼저는 이 난감하고 어려운 결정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약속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약속을 기억해야 한다. 난감하고 어려운 결정의 이 상황 속을 이 극복할 수 있는 것은요, 약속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어떤 약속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즉 이 고아 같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그 약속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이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우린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약속이 주어지면 우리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지만 그 시간이 길어지면 초조해하고 염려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시간이 지체될수록 이 가능성이 줄어든다라고 생각하기에 인내하지 못하고 조급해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인 것 같습니다. 또한 하나님 없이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을 삽니다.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이 여종 하갈을 통해 자녀를, 자녀를 얻으려고 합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한번 볼까요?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멘. 아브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약속하신 지 이 십 년이 지난 상황이었습니다. 십 년이라는 시간 엄청 길지, 길죠. 제가 생각했을 때 엄청 긴 것 같습니다. 어저께 저희 아내랑 얘기를 하는 중에 저희 첫째가 이제 열한 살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막내가 백삼십 일 조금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그 첫째 때를 생각하면서 언제 다시 백삼십 일짜리를, 짜리 아이를 십 년 이상 키워, 이 첫째처럼 그 세월을 키울 수 있을까? 언제 이렇게 또 이 시간까지 갈 수 있을까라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둘, 이 아내와 저랑 둘이서 좀 이렇게 좀 고민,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좀 빨리 지나간 것 같기도 한데 또 하나씩 하나씩 세어보니까 되게 길, 길다는 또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아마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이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룰 거야 라고 약속하셨던 시간이 십 년 전입니다. 근데 십 년 동안 약속만 하셨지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나이는 점점 들어가는데 어땠을까요?
참 막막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자녀가 생길 기미가 보이지 않자 이 사래는요, 당시 풍습대로 여종 하갈을 통해 자식을 낳고자 합니다. 이 아브라함은 사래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하갈과 동침하죠. 이 사라도요, 이 사래도요, 아브라함에게 이 여종을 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요, 당시에, 당시에는 자식이 없는 것을 수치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래는 그 수치를 피하고자 여종 하갈을 이용하게 되었지만 이 도리어, 도리어 여종에게 멸시와 수치를 당하게 되고 맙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이 잘못된 결정을 하게 되면 이 모욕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한다는 것을 오늘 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과 사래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볼 수, 보게 됩니다. 또한 이방의 복을 전하는 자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고 다른 이를 학대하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요, 이 뒷, 뒷절에 보시면 이제 나오지만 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여종 하갈을 취하게 줍니다. 그래서 임신을 하게 돼요. 그랬더니 이 하갈이 임신하지 못한 여 주인을 이제 계속 멸시하고 무시하는 겁니다. 저 봐, 아기도 못 낳는 우리 주인, 이렇게 하면서 멸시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것에 속상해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얘기한 겁니다. 너 때문에 이렇게 한 건데 너가 책임져라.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그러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래서 사래는 열심히 이 하갈을 학대했죠. 이처럼 우리는요, 조급해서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방법으로 일을 진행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생각은 너무나도 짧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나쁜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하죠. 이것이 우리 성도님과 제가 결정을 앞두고 또는 잘못된 결정을 깨닫고 느끼는 어려움과 두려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결정을 했더니 나쁜 결과가 일어나요. 또 조급함이 느껴집니다. 또 다음 결정을 하게 될 때 과연 이게 하는 것이 맞을까? 점점 점점 자신이 없어지고 두려워하게 되어지고, 이 조급함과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의 말씀은요, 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했던 고백인데요. 우리 한번 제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믿음은요, 초조함이 아닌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람과 사라 그리고 하갈이 초조함과 두려움, 고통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을, 어, 십 절은요, 아브라함과 사라의 괴로움을 이기지 못하고 광야로 도망간 하갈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우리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 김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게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 사래의 학대를 피해 광야로 나온 하갈을 만나 주시고 이 여주인에게 돌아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하갈에게서 나온 자식이 크게 번성될 것을 약속하셨어요. 이것에 하갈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가지고 아브라함에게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 하갈에게 주신 약속으로 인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을 기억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잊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기억하셨, 기억할까요? 하갈이 광야로 도망갔었잖아요. 근데 다시 돌아왔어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없어졌던 하갈을 보고 물어보지 않았을까요? 너 어디 갔다 왔니? 왜 도망갔었니? 근데 어떻게 다시 돌아왔니? 그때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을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아, 하나님 하셨던 약속을 다시 기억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하고 기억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을 향한 약속을 잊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성도님, 성도는 말씀을 통해 그 약속을 매일 붙잡아야 합니다. 약속을 기억하는 자는 고난을 겪을지라도 소망 가운데서 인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미 성취되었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약속을 기억하는 방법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 때문에 혹시 설레시나요? 우리가 이렇게 결정을 하거나 이 난감한 상황 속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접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이 말씀에 이 약속에 설레고 계시나요? 성경은요, 약속에 대한 책입니다. 약속의 내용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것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성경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 무슨 일을 행하셨고 행하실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결국 난감하고 어려운 결정의 상황을 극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 즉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힘을 얻고 소망을 얻는 우리 성도님과 어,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난감을, 어, 난감하고 어려운 결정을, 결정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약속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두 번째는요, 이 난감하고 어려운 결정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돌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돌보시는 하나님. 상황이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해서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징계다, 하나님이 외면하신다 하는 이 두려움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돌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외면하시지 않으십니다. 본문을 함께 볼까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하나님은 하갈의 아들, 하갈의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정해주셨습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고통을 들으셨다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괴롭힘을 피하여 도망한 하갈에게 찾아오시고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동안 아브라함의 이 가정의 전후 사정을 다 지켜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하갈의 형편과 처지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갈은 광야의 고통 중에서 이 자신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이 십삼 절에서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비천한 여종 하갈의 고통까지도 들으시고 그녀를 위로하셨으며 다시 삶을 살아갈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갈뿐만이 아니라 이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은요, 아브라함에게도 큰 의미가 있는 것이었어요. 이스마엘, 아까 이스마엘의 뜻이 뭐라고 얘기했, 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이 고통을 들으셨다. 아브라함은요, 그 이스마엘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마엘아, 이스마엘아, 이스마엘아. 하나님이 고통을 들으셨다. 하나님이 고통을 들으셨다. 하나님이 내 고통을 아신다. 하나님이 나를 살펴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갈을 만나 주셨던 방법으로 아브라함에게도 동일하게 너를 살피고 있고 너의 고통을 알고 있다라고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난감하고 어려운 결정의 상황 속에서 비록 나의 결정이 잘못된 결정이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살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을, 이 관심이 없으시다면 우리의 상황은 막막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인 우리에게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상황이 호전되지 않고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이 고개를 돌리셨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살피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의 말씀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죠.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약속이 더디게 성취되어도 걱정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이 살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하나까지 세신 바 되신 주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참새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비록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 있음을 인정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의 시간이 길어진다고 해도 하나님이 계심을 알기에, 살피심을 알기에 절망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어, 성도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신실하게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전능하시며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확신하고 계시나요? 확신하십니까? 하나님 내 삶을 돌보고 계시고 앞으로도 미래에도 하나님 나를 돌보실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고 계시나요? 난감하고 어려운 결정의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고 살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십니다. 우리의 염려와 걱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들으시고 살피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요, 무릎을 꿇고 손을 모으고 눈을 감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존재임을 나타내는 것이겠죠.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 무기력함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상황만을, 상황만을 보고 불안, 불안과 초조, 염려와 걱정에 사로잡혀 있다면 그것은 성도의 참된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생명의 주관자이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새 생명과 소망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장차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내 안에 심어주신 생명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네, 우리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 선택할 수 있어요. 믿음 없음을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주저앉아 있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다면 내 안에 새 일을 행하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임을 우리는 인정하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은 어, 들은 것을 너희 안에 어, 들은 것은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은 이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증거하는 것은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고요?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무엇이 있을까요? 생명이 있습니다. 예, 예수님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저와 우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생명이 있어요. 이 말씀, 이 생명을 붙들고 주어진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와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향한 이 신뢰도 있어요. 하나님이 보살피실 것을 압니다. 하나님이 돌보실 것도 알고요. 하나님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실 것도 알고 신실하심도 압니다. 그런데 그 안에 정말 더 굳건한 확신과 이 신뢰가 아직은 우리에게는 좀 부족하지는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더욱더 확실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우리의 마음에 굳건한 신뢰와 믿음이 더욱더 탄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보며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가 더욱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그 돌보심을 기억하는 것일 겁니다. 난감하고 어려운 결정 가운데 하나님께 묻고 이끄시는 대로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결정이 잘못되었을 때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서 믿음의 걸음을 걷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난감한 결정을 해야 될 때, 해야 할 때 두려움을 느낄 때, 어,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 잘못되면 어떨지, 어떠, 어, 잘못되면 어떡하지? 라는 이런 두려움, 또는 이미 저지른 거죠. 이미 그렇게 한 거죠. 그런데 결과가 잘못된 행동이었던 거죠. 그때 오는 좌절감과 그때 오는 실패감과 그때 오는 하나님께, 하나님에 대한 어, 죄송함이 어, 하나님 앞에서 정죄감으로 올 때, 그때 그냥 주저앉지 마시고, 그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다시 일어나서 다시 전진하며 하나님께 구하라는, 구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해야 할 것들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때로는 이 결정이 잘못되었을 때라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서 우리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시기를, 그리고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같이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찬양인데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지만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겠노라고 함께 고백하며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